오키 오키치나와 와나키치? 뭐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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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말로 하려고
<laughs> 뭐라고 했어? 지금 뭐라고 했어? 뭐 오키치카 치카 치카?
크리스 이슈? 크리스 이슈.
근데 제니 태어나니까 남자에 관심이 없어.
음.
그러니까 지금 호르몬이 그러는지 아기를 키워야 되고 집에 있고 싶고 제니랑 같이 있고 싶어서 데이트하고 밖에 밤에서 바람 쐬러 어디가 이런 마음이 전혀 안 생기는 것 같아.
아. 어. 오. 어. 그거 진짜 똑같네. 우리 와이프도 첫째 낳고 나한테 관심 별로.
<laughs> 아 진짜.
어.
힘이 조차가 없어지고 이 신생아나 이 아기를 키우는 거에 관심이 있고 집중하다 보니까 나머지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어. 맞아. 온 정신 여기 다 쏠려 있으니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 여기 줄 여지가 없는 거야.
어, 여지가 없어. 그리고 이거를 건드린 사람이 되게 화가 나는 거야.
어.
그, 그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내가 이분한테 줄 여지 이만큼인데 나한테 줄 이것, 이것도 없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유, 참 냉정한 세상이에요.
네.
이거 이름이 뭐예요?
돈토로동이에요.
돈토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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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처음이네요. 어, 밥?
덤토로도는 돼지고기인가요?
맞아요.
음.
음, 돼지 덮밥이네.
돼지덮밥, 파비가 구웠어요.
밥 위에 계란 올라가고 고기 올라.
아.
아, 또 아름다운 퓨전이네.
근데 내가 일본 사람인데 잘 몰랐어요. 이게 일본에서 <laughs> 있는 음식.
저는 그 깍, 그 항정살이라고.
아, 한정살.
네, 항정살
음.
아, 아, 깍둑썰기로 처음부터 했으면 바로
깍둑썰기로 한 거예요.
아.
이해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먹어봐요, 먹어봐요.
아, 좀 수상한 일본 사람이야.
<laughs> 맞아, 맞아. 스파이, 스파이.
아, 또 그 제니랑 저번에 셋이 사진 찍었는데 진, 진짜 가족인 줄 오해하는 사람 많았어요.
응. 응. 가족, 가족처럼 되더라. <laughs> 오해, 오해할 수 있어.
어, 미국 친구가 야, 크리스, 이 와이프 좀 뭐, 뭐 했어?
진짜로. 너무 웃겨. <laughs> 그래서.
아니. <laughs>
음. 음, 음, 음.
아, 제니 너무 귀엽더라, 근데.
근데 딸이 영어 발음이 더 좋고, 어, 세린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네. 음. 아, 우리 세린이. 어, 잘하죠. 어, 그 유전은 아빠한테 좀 받았나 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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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 발음이 좋은. 사실 저보다 발음이 좋아. 근데 젠 많았는데 내가 처음으로 한국말 해야 되나 영어 해야 되나 내가 혼란스러웠던 그 찰나에 한국말 했어.
음.
그랬더니 한국말로 하지 마요. 영어로 해.
그러니까 제니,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어.
오늘은 일본어 게임이야 하면 일본어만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오늘은 영어 하는 게임이야 하면 영어만 해야 돼요.
아, 그때 영어 게임 타임이었나 봐.
응. 그리고 한국어 타임이었으면 한국어만 해야 돼요.
아. 그래서 그런 뚜렷한 철학 가진 그 아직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아이 되게 천재 같았어요.
응. 어. 근데 전제는 아니는데 영어를 제일 좋아요.
어.
일본어, 한국어보다 영어를 좋아하고 영어를 듣고 싶고, 그리고 항상 저한테 이거 영어로 뭐야?
그, 어. 어.
이게 영어로 뭐야?
음.
하는데 내가 발음이 안 좋으니까 가르치면 그대로 될까 봐 내가 아니, 이거는 이따가 티비 봐. 누가 이따가 뭐 다른 친구한테 물어봐 하는데 내가 피하는 게 좀 내가 미안하더라고요.
음. 어. 아, 나 사유리 집에 가서 나도 하나 배웠다.
응.
아, 집안 교육은 그렇게 학습지 뭐 하듯이 교과서적으로 하지 말고 무조건 게임으로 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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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좋아해요. 관심이 생겨야 하니까.
음, 음.
크리스는 진짜 좋은 아빠인 것 같아. 너무 많이 놀아주고 이렇지.
아, 아, 많이 놀아줘요. 노, 노래 죽이네 전문 분야니까.
음, 그런 것 같아. 음, 음, 음. 좋아. 저는 제니 방 동양 사람, 방 서양 사람이잖아요.
음, 음,
근데 어느 아침에 일어나면 동양 사람이 같고 내일은 서양 가- 사람 같이 보이고 내일은 날마다 달라요.
음, 음, 음.
유전이 싸우고 있는 느낌 받아요.
아, 외모.
외모.
아, 유전끼리 이렇게 막, 아, 결국에는 이 목적지 도착할 때는 어디 쪽도 닮았으면 좋겠어요?
어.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상관없어요.
아, 이거 정답이에요.
예, 상관, 어, 상관없어요.
아,
뭐 서양 사람이 같이 보여든 동양 사람이 같이 보이든 뭐 한국 사람이 같이 보이든 뭐 인도 사람이 같이 보이든 상관없지.
음, 음. 어, 인성은 어느 정도 만들어질 수 있으나 외모는 갖고 놀면 안 돼.
음. 네.
외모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상관없고 크리스는 아기가 혼혈이잖아요.
어. 아, 혼혈 맞아요.
그러면 미국에 있을 때는 미국 애기처럼 사람들이 생각해요?
음.
아니면 동양 애기처럼 보여?
어, 완전 시골로 가면 백인들밖에 없는 우리 아빠 지금 살고 계시는 시골 가면 어, 좀 이국적인 아, 어디 뭐 한국이지?
응. 응, 응, 응. 아. 아, 아, 그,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게 어, 엄마도 완전 동양인이고 그런 느낌 받나 봐요.
동양 사람이라는 혼혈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응, 응, 응. 응, 응.
물론 캘리포니아 같은 그런 완전 다문화의 텃밭이에요.
응, 응, 응.
캘리포니아. 그래서 거기 그냥 개의치 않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무렇지도 않아요.
음.
뭐 캘리포니아 사람인지 어디 뭐 중동 사람인지 신경도 안 쓰니까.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많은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완전 토박이 그, 그 백인들 많이 있으면 조금 시선이 조금 달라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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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그런 거 있어요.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그거 근데 워낙 이 딸들의 그 만들어준 재료가 좋으니까 외모가 예, 명품 재료.
음. 네. <laughs> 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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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를 좀 사진 찍어야 되겠어. 재료, 어, 면편 재료.
예, 이 이목구비 보시오.
어, <laughs> 이거 보자, 보자.
예, 전형적인 동양인 얼굴.
음.
어, 어,
근데 첫째가 엄마랑 닮았고 둘째가 세리가 아빠랑 닮은 것 같아요.
그것도 신기해요.
신기하지?
유전은 이 종잡을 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다 미스터리.
미스테리야. 어떻게 나왔는지 몰라.
오, 셋째까지 나면 무슨 서프라이즈 받을까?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에, 셋째 생각해요?
어, 깜짝 선물 정말 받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서는 안 돼요. 예, 욕심대로 인생 안 되니까.
아, 그렇지.
음,
만약 셋째를 생각한다면 아들, 딸?
음. 아들로 가야지.
아, 궁금하죠.
예, 아, 아, 그쵸.
그러니까 저는 딸이 없으니까 딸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요.
음.
진짜 어때요?
오, 오, 일단 딸이 생각 없었는데 딸 가지니까 최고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치.
어릴 때 우리 어, 형제, 삼형제 집안에서 자라니까 정신도 없고 맨날 막 치고받고 싸우고 엄마 너무 힘들었어.
응, 응. 어, 어, 어. 응, 응.
근데 딸이 뭐 보는 그 감수적인 게 있고 보는 눈이 다르니까 벌써 첫째가 정신적으로 나보다 약간 위에.
아, 진짜?
그 나 챙겨줘.
<laughs> 진짜?
어. 그래서 역시 아 아빠 무슨 일 해도 든든하겠다.
음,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딸이 챙겨주니까. 음, 음,
나는, 나는 내가 유산이 많이 없을 거고, 재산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언어를 내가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제니, 뭐, 일본 사람인데 한국에서 살고 있고, 얼굴 서양 사람이 같고.
음, 음,
그러면 자기 정체성이 혼란해질 수도 있으니까.
음. 아 정치적 혼란. 음,
그래서 일본어도 완벽하고, 영어도 완벽하고, 한국어도 완벽하면, 제니 평생 뭐 한국에서 살고 싶어 하면 한국에서 살 수 있게.
음, 음.
왜 내가 뭐 많은 재산이 있고 건물이 있는 거 아니니까.
아, 어, 건물 있는 거 아니야?
어, 없어, 없어.
아, 없구나.
없어. 어, 없어. 건물 없어.
나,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게 언어를 잘하면 내가 죽고 나서도 아빠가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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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제가 없잖아. 잘 살 수 있게 편하게. 그래서 내가 언어를 많이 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 세계. 아, 이것도 현명한 생각이네요.
응, 응.
나 일본 사람이 왜 그렇게 언어 교육 뭐 욕심 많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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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생각했는데 아니 근데 그런 소문이 있더라. 어, 우리 사유리 누나가 어, 방송 취미로 한다.
그게, 그게
아빠 재산 좀 많다. 이런 이런 소문 나 내 귀로 들러, 들어왔어요.
이거 강남 새끼가 혼자서 허언증이 있어서 그러니까 진짜 내가 부자라고 소문 내고 다녀요.
아, 아, 음, 음.
근데 내가 단, 어, 근데 다른 사람 말하니까 더 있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 사유리 부자다, 부자다. 응. 오,
응, 근데 어, 사람들 다 오해하는 거예요.
아, 근데 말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증거나, 어,
그, 그게는 제가 한국에 따지면 강남 같은 곳에서 살아요.
어, 어,
일본에서. 근데 강남에서도 큰 집에 사는 사람도 있고 조그만 집에 사는 사람도 있고 강남에 있는 사람이 다 부자가 아니잖아요.
아, 각계각층 이 뭐로 이 사니까, 어,
응, 응. 그렇지. 근데, 근데 강남에서 산다. 뭐 일본의 롯폰기에서 산다. 그만으로 와 그냥 부자다.
어, 아, 맞아, 맞아.
재벌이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네.
우리 집에 온 적이도 없고 본 적이도 없는데.
충분히 이해가요. 왜냐면 우리는 어, 어, 고향이 실리콘밸리, 실리콘밸리 출신이라서 이렇게 얘기 듣고, 아, 그래서 부자 집안인가 보다.
응. 응. 그거 맞아.
그냥 넉넉히 사는 중산층인데, 아, 뭐 부자 같은 소리.
맞아, 맞아. 그, 그, 응.
나도 부자 되고 싶다. 강남 제- 사실 내가 예, 아직 못 뵀으니까 네, 좀 <laughs> 한번 보고 싶은데 아, 누나한테 아, 잘해.
<laughs> 응. 맞아. 허은주 있어, 허은주.
아, 오키 오키치나와 와나키치? 뭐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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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말로.
<laughs> 뭐라고 했어? 지금 뭐라고 했어? 뭐, 오키치카 치카 치카?
<laughs> 음. 일단 소개팅이 나왔으니까 이상형 어떻게 돼요?
네네네. 이 사연은 남자인데 포토샵을 안 하고 사진 찍는 사람.
음. 아, 근데 포토샵 봤는데 정말 못생겼어요.
나는 차라리 못생긴 게 나아요. 그냥 너무 포토샵하고 잘생겨.
아.
그리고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막 저도 뭐 자기 사진 많이 올리지만 저도 포토샵을 많이 하는 입장이지만 남자인데 계속 사진 사진 자기 잘생기게 나오는 사진 계속 올리는 사람이 나 싫어.
음. 어. 음. 음. 그런 남자 있어요?
네, 있어 있어.
오.
근데 어느 나라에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거보다 남자다운 사람이 좋아요.
어. 아, 마초.
어, 나 마초 좋아.
아.
마초 좋아.
아.
마초. I love 마초.
근데 너무 마초 나가면 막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이는 착한데 마초.
아, 그런 남자 찾기 어려워.
어, 어.
아, 하늘이 별 따기야.
어, 맞아, 맞아.
아, 아, 마초.
마초. 마초 좋아. 마이크 타이슨 좋아.
마이크, <laughs> 아, 마이크 타이슨?
<laughs> 마이크 타이슨 좋아.
귀를 잡아먹는 사람.
마초. 어, 귀여워.
<laughs> 아, 마이크 형.
맞아.
아주 인생 그 깨달음이 와가지고, 아, 우리 마이크 형 한번 만날 자리 생겼으면 좋겠네요.
I love you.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 인생의 꿈이 마이크 타이슨랑 같이 사진 찍는 거.
음, 음. 오, 그거 이루게 해줄게.
어, 내 꿈이에요. 어, <laughs> 어떻게 진짜야.
음, 음, 음.
약속이야.
아, 그럼요.
<laughs> 여기도 혼주 있네.
그럼 도쿄, 도쿄 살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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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쿄 출신 수도권 여자인데 지금도 수도권 여자잖아요. 도쿄살이 도, 이 서울살이 어떻게 비교할 것인가? 뭐가 좋아요?
아, 저는 여기 빨리빨리 하는 문화니까 좋아요, 여기가.
음, 음. 빨리 빨리.
으, 근데 하나 안 좋은 거는 차가 너무 막혀.
음, 음.
어, 그거는 싫어, 한국에서 힘드는 것이고, 도쿄는 그렇게까지 안 막히고, 도쿄는 뭐냐면 모든 게 너무 조심스러워요.
아, 도쿄도 많이 막히지 않아요? 아, 조심스러워요.
그러니까 충전기도 충전하면 안 되고, 어, 근데 한국에는 아, 해줄게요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어. 근데 그 식당에서
어, 근데 일본에는 그런 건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충전을 해, 하지.
아, 내가 거기 못 살겠네요. 그럼 내가 항상 배터리 어, 어 떨어지기 직전이에요.
맞아, 맞아.
어,
일본도 한국도 좋은 점이 나쁜 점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아, 너무 좋네요.
어. 그리고 일본에서는 저를 몰라요, 사람들이.
어. 아, 아, 사유리 이렇게 가다가 아, 유리 유리 です이런 거 없어요?
응. 그러니, 어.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유리 です?
어, 유리돼서, 유리돼서 없고, 그래서 만약 좀 어깨가 무대져도, 야, 뭐야?
아, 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유명하니까, 어, 아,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데.
아, 아, 음,
아니, 그건 농담이고. 한국의 좋은 점이는 정이 많고, 다른 사람을 많이 신경 쓰고, 그리고 관심도 많이 주시고, 근데 일본의 좋은 점이는 그, 내뜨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둘 다 좀 반대인데, 둘 다 좋아요.
음, 음. 내 뜨는 건 뭐예요?
내뜨는 거는 내가 만약 여기서 이상 옷이 입고 돌아다녀도 신경 안 써요. 응.
아, 거기 완전 일본은 완전 그 도라이같이 입어도 시선 안 주니까 더 많이 좀 특이하게 입더라 사람들.
응. 응. 시선 안 주고, 어, 어, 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 안 해요.
어, 아, 관 관섭 없어.
어, 관심이 없어요. 그러면 어, 감섭 없어요. 대신 뭐 내가 만약 너무 힘들어도 아, 괜찮아 이런 거는 많이 없을 거예요.
음. 아, 어 저기 옷이 왜 이렇게 얇아? 감기 걸려? 이런 말 없어요?
어, 이런 말 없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어, 밥 먹었어?
아, 이거 기본 인사 말인데.
어, 이렇게 얇은 옷 입으면 어, 내 거 빌려줄까?
어,
이런 거 한국에서 있지.
어, 어 많아요. 어, 밥은 먹고 다니니?
응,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 아야, 이거 양면의 칼이네요.
근데 둘 다 매력이 있어요. 응, 응,
신경 안 써주니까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근데 또 내가 불쌍하고 외로울 때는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없어.
응, 응, 응. 맞아. 응.
아, 나는 처가살이 한 그 했는데 편한 이유 중에 하나가 완전 오지랖 부리면서 신경을 써주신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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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편하면서도 편해. 저 싫으면서 좋아.
그치? 좋아.
어.
그거야, 그거야.
아, 그거네.
음. 둘 다 다르니까 저는 둘 다 너무 좋아요.
아, 다르니까 좋다. 아이고.
어, 미국도 다르니까 좋은 부분도 많잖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명언이네.
그러니까, 어.
오늘의 결론, 다르니까 좋다.
그렇죠. 어, 제가 하는 말이 뭔 말인지 알죠?
어.
네.
맞아, 맞아.
아, 역시 그 유튜브는 적극적으로 연출해 주니까 뭔가 편하다.
<laughs> 편집비용 줘.
<laughs> 아, 표정 관리 좀 해야겠다.
<laughs>
아, 자, 예, 예. 이거는 짧고. 짧게 치다 빠지는 거야. 이거 낄끼 빠바야. 음, 이것도 기술입니다. 아, 자, 이제 너무 누나 이렇게 내 유튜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종종 좀 나와주세요.
네.
어, 나중에 우리 그, 그 형 집으로 가서 수색하기로 했죠?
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수색할 예정?
무조건. 몰래 가야 돼, 우리는.
네.
몰래 가야 돼.
무조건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이거 포인트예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봐주면 안 돼.
크리스 이슈?